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찬스의 이찬원입니다. 이번 뉴스는 장민호가 이찬원에게 신혼집 구입하러 가자고 했다. 장민호 연애 중이냐? 사기당해 큰돈 잃어버릴 뻔했다. 신비 인물 도움 덕에 누구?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취재진 결과에 따르면 장민호는 이찬원과 부동산 중개소에 같이 가서 신혼집을 위해 비싼 아파트를 구입하러 갔습니다. 실제로 장민호는 어머니의 소원에만 따라 이 집을 구입했습니다. 장민호 어머니는 장민호가 앞으로 결혼 생활을 잘 준비하기 위해 돈을 절약해야 한다고 말하셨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는 집을 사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녀는 현재 살지 않아 부동산 형태로 집을 구입 시 만약 장민호가 수익을 낼 수 있다고 생각하셨습니다. 장민호는 아직 여자친구가 없는데 어머니가 내 장래의 결혼 생활에 대해 충분히 챙겨주었다고 말했다. 장민호는 현재 음악 작업에 집중하니 결혼 생각 아직이라고 말했다. 장민호는 이찬원과 이에 대해 이야기하며 이찬원에게 같이 알아보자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찬원과 장민호는 사기꾼 만났습니다. 그가 아파트 중개인이었습니다. 그는 이찬원과 장민호가 알아보는 아파트 가격을 3배로 알려주었습니다. 이찬원은 이상한 점을 인식해 대구에서 있는 부동산 회사 사장인 지인에게 연락했습니다. 이 지인은 이찬원에게 먼저 집 가보라고 충고해서 서울에서 있는 신뢰가 있는 중개인을 소개해 주겠다고 했습니다. 이어 다른 뉴스입니다. 임영웅을 비롯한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 등 미스터트롯 톱6이 미스트롯이 결승전을 축하하기 위해 무대에 섰다. 올 화이트룩으로 한껏 멋을 낸 톱6은 1년 사이 더 멋져진 모습으로 무대를 장악, 카리스마를 드러냈다. 톱6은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에서 오프닝 송으로 사용 중인 방미의 날 보러와요를 시작으로 남진의 나야, 나로 흥을 돋웠다. 미스트롯이 특별심사위원으로 참가하고 있는 정동원은 남진 특유의 톤으로 미스트롯이 결승전에 왔어며 능청스럽게 말했고 깜짝 랩을 선보여 마스터를 놀라게 했다. 평소 흥이 많은 임영웅은 분위기에 취해 춤신추망으로 변신, 웃음을 안겼다. 임영웅의 노래에 미스트롯이 대기실은 핑크빛 분위기로 물들었고 스타를 바라보는 선망의 눈빛으로 임영웅의 무대를 바라보았다. 임영웅은 1년 전에는 경연자로서 무대 위에 섰는데 오늘 축하해주러 무대에 섰는데도 너무 떨린다. 제가 경연을 하러 온 것 같다. 손이 너무 떨린다. 마음이 떨린다. 그래도 여러분들을 축하해드리러 열심히 무대를 했다며 남다른 감회를 전했다.
이찬원 역시 평생을 트로트만 바라보며 살아온 한 사람으로서 대단히 행복한 여정이었다. 많이 돌아보고 성찰할 만큼 뛰어난 실력자들이 많았다. 박빙의 승부가 예측된다고 찬또 위키다운 날카로운 평을 더했다. 정동원은 1년 전만 해도 참가자였는데 마스터로 참여하게 돼 영광이었다. 우리의 시간을 되돌아보는 시간이 돼서 좋았다. 톱7 모두 대박나시고 파이팅 하세요라고 전했다. 톱6의 이날 분위기는 미스트롯이 공식 인스타그램을 통해 공개되기도 했다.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정동원, 김희재가 무대 뒤에 나란히 앉아 대기하는 모습으로 다들 밝은 미소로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다. 이찬원과 장민호는 손을 흔들며 반가움을 표했다.